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티브로드 abc 방송에선 경자년 새해를 맞아 주민의 대표기관인 시의회를 이끌고 있는 우리 동네 시의장들을 만나보는 시간 이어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의왕시의회 윤미근 의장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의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먼저 우리 의왕 시민들과 또 티브로드 시청자들에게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티브로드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의왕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의왕시의회 의장 윤미근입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시민 여러분의 아낌없는 성원과 관심에 깊은 감사를 드리며 이천이십 년도 경자년 새해에도 시민 여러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기쁨이 가득하시는 행복한 한 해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벌써 이 년 차 되는 의왕시의회 팔 대 의회가 의왕시의 발전을 위해서 더욱 열심히 노력할 수 있도록 올 한 해도 적극적인 응원과 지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 의왕시는 이제 지난해 뭐 시승격 삼십 주년도 맞이를 했고요.
네.
정말 많은 일들이 이제 있었던 것 같은데요. 의장님께서도 뭐 당연히 이제 지난 한 해 정말 숨가쁘게 그렇게 달려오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지난 한 해를 보낸 소회가 좀 궁금한데요.
네. 어, 벌써 팔 대 의회가 아, 그 개원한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일 년 육 개월이 넘었네요.
네.
예. 개원 당시에 제가 그 전반기 의장으로서 그 의정 방향을 네 가지 방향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시민이 공감하는, 신뢰하는 의정을 구현하고 또 지역경제 활성화와 서민생활 안정을 위해 노력할 것이고 또 끊임없는 연찬을 통해서 그 시의회의 그 수준 높은 그 의회를 정립하는 데에 노력하고 또 마지막으로는 그 소통하는 의회를 만들고자 아, 어, 제가 그 네 가지를 그 제시했습니다.
그 이 네 가지를 다 성공할 수 있는 거는 결국은 그 시민들의 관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한 해 동안 동료 의원, 의원 여러분들과 함께 그 다양한 토론회와 간담회를 통해서 시민들과 함께 의정활동을 하려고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음, 또한 그 시민의 입장에서 집행부와 합리적인 그 결론을 도출하기 위해서 토론 현장에서 직접 그 현장을 찾아서 대안을 찾는데 노력하였고요. 또 그 정책이나 조례를 통해서 그 시민들의 소리를 충분히 그 녹여낼 수 있도록 노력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시민과 함께하는 의회가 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는 시의회가 되겠습니다. 네.
네. 지금 뭐 아까도 잠깐 말씀해 주셨지만은 우리 팔 대 의회가 이제 출범한 지가 일 년 반이 넘었고 뭐 햇수로 따지면 이제 삼 년 차에 접어드는 거잖아요.
예. 네. 네, 네.
뭐 그동안 정말 많은 일들을 해오셨는데 좀 주요 성과에 대해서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그 팔 대 의회에서 뭐 성과를 말씀드리자면, 아, 우선은 그 의회의 그 여러 가지 환경 개선을 위해 노력했습니다. 첫 번째가 아, 의장실과 부의장실을 좀 축소해서 아, 시민 공간을 좀 만들려고 노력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소회의실을 통해서 아, 시민들이 언제든지 와서 함께 토론할 수 있는 공간을 확보했고요. 그리고 어, 저희가 그동안 그 시의회 의원실이 특별히 이렇게 그 공간이 좀 열려 있어서 의정활동에 좀 불편함이 있었는데, 의원님들이 시민들과 직접 소통할 수 있는 그 의회 사무실을, 그 개별 사무실을 좀 만들어서 어, 의정활동을 좀 충분히 할 수 있도록 그, 어, 외관 사업을 좀 그 정비했고요. 또 그 운영 측면에서는 시의회의 그, 그 회기를 팔십 일에서 백 일로 늘렸습니다.
어, 네네.
백 일로 늘린다는 거는 그만큼 시에서 내려오는 그 안건들에 대해서 좀 면밀히 살펴보고자 하는 뜻이겠죠.
네.
그래서 백 일로 늘렸고, 또 한 가지는 어, 저희가 그 일 차, 이 차 정례회의 때에 어, 그 행정사무감사를 실시했는데, 사실 이 차 정례회의 때 행정사무감사를 하다 보니까 결산기간하고 이게 좀 맞지 않아서 어, 기간으로 보기에 좀 어려웠다.
음,
그래서 일 차 정례회의 때 행감기간을 바꿔서 음, 일월 일일부터 삼십일일까지 결산기간과 맞춰서 업무를 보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바꾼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시의 공무원들도 굉장히 반가워합니다. 왜냐하면 연말이면 이제 본예산 설정하고 하느라고 굉장히 어려운 시기인데 행감까지 받으려고 하니까 힘들었었다.
네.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바꿔준 거에 대해서 아주 그 공무원들도 그 저희를 지지해주는 편입니다.
네네.
그리고 또 어, 의원의 그 입법 활동으로 보면 저희가 그 팔 대 의회 때에 한 가지 예를 들면 청문, 청년 기본 조례를 제정할 때 그 조례 배경에는 그 정부에서 뭐 청년 취업이라든가 청년 뉴딜 또는 뭐 창업 교육이라든가 이런 정책들은 많이 내려오는데 과연 이것이 의왕시에 맞는 청년 정책이냐에 대한 고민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어, 각 그 대학교의 대표자들과 또 청년들과 함께 한 이백여 명이 간담회를 통해서 의왕시에 맞는 청년 그 조례가 어떻게 만들어져야 되는지에 대한 토론을 해서 그 조례를 만들고 조례로 만들어서 끝난 게 아니라 그 이후에도 청년 협의체가 만들어져서 청년 정책을 제안하고 앞으로 그 방향성도 제시하는 그 조례를 통해 쭉 이어지는 행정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 앞으로도 의왕시의회는 그 청년뿐만 아니라 노인 또는 소외계층에 대해서 서민 생활에 필요한 그런 그 정책을 마련하기 위한 조례라 그러면 충분히 시민과 소통해서 만들 예정입니다. 예.
네. 뭐 지금 말씀 들어보면은 이제 의회 자체적인 어떤 그런 그 분위기도 좀 많이 바꾸셨고요.
네. 네.
그리고 또 이제 행정사무감사의 어떤 기간 같은 걸 또 개선한 것도 또 공무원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또 좀 편리하고 좋은 거잖아요, 이게.
네, 네. 예.
네, 또 효율적으로 바꿔주셨고 또 청년들이나 또 소외계층을 위한 이런 또 일들 정말 많이 해오신 것 같은데요.
예. 음. 네.
우리 의장님께서 제시하신 그런 네 가지 의정 방향 중에 보면은 아까 이제 말씀하셨듯이 대화하고 소통하는 의회, 그래서 이제 주어진 책무를 다하는 합리적인 의회를 만들겠다, 이제 이런 내용이 있거든요.
음.
그 대화하고 소통하는 의회를 만들기 위해서 좀 의장님께서 어떤 노력들을 좀 기울이고 계시는지요?
예. 아, 대화하고 소통하는 그 의회라는 그 주어진 책무를 어, 다하기 위해서 합리적인 의회의 의미는 결국 모든 문제 해결에 있어서 그 집행부나 시민이나 또는 이게, 어, 대화하는데 대립이 아닌 그 서로 협력 관계에서 상생할 수 있어야 하거든요.
네.
그런 부분들을 시의회가 중점적으로 해야 되겠죠. 어, 일례로 지난 그 십일월에 내손 지역에 설립이 확정된 우리 그 중고 통합, 통합형 미래학교는 시민과 집행부와 의회가 함, 함께 만들어낸 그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 지역은 이천구 년도에 그 주택 재개발로 인해서 인구가 한 사만 명이 늘었어요. 그런데도 중학교가 하나 없어서 이곳에 있는 학생들은 한 삼십 분 정도 거리에 있는 중학교를 그 걸어 다녀야 했습니다.
네. 맞아요. 네.
아, 그래서 이 중학교 설립은 내손 지역에서는 한 십 년 정도 계속 그 묵은 숙원 사업이었거든요. 이 사업을 그 해결하기 위해서 그 지역의 국회의원님과 또 우리 그 시장님과 그리고 우리 의회가 그 주민 간담회, 토론회를 통해서 가장 합리적인 방법이 무엇이냐에 대한 고민과 함께 여기에서 도출된 것을 가지고 그 도교육청에 끊임없이 제안을 한 결과, 아, 지난 십일월에 그 학교 설립 약속을 받아냈습니다. 그 이런 것들이 저는 협치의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아, 혼자 하지 않으면, 혼자 하면 안 되는 그 지역의 주민과, 어, 또 우리 시장님과 국회의원과 의회가 함께 소통해서 만들어내는 좋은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의회나 또 이제 우리 시민들 또 뭐 국회의원이나 시까지 다 이제 함께 해가지고 이제 일을 이제 추진을 하니까 또 금방 또 이렇게 해결이 된 거네요.
네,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네, 정말 내손 이동 주민들에게는 너무 반가운 소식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 경자년 새해가 밝은 지 벌써 두 달이 지나고 있는데요. 올해 의왕시 의회의 운영 방향은 좀 어떻게 잡고 계시는지요?
아, 예. 벌써 그 팔 대 전반기 의장의 임기가 사 개월밖에 안 남았네요.
네.
예. 아, 새로운 사업을 구상하기보다는 그 제가 제시한 네 가지의 그 의정 방향에 대해서 어, 여지껏 해온 결과에 대한 그 수정 방향이라든가 아니면은, 어, 또 이 추진해 나가야 될 것들에 대한, 앞으로 지속돼야 될 것들에 대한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시점에서는.
네.
어, 예를 들어 아까 말씀드린 청년 기본조례 같은 경우에 조례를 하나 만드는 데에도 시민과 먼저 소통하고 조례가 만들어져서 그 다음에도 이루어질 수 있는 그 시스템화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냥 조례를 상위법에 맞춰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이런 그 의정활동에 있어서 시스템화는 충분히 그러니까 필요한 얘기고요.
음. 네.
또 한 가지는 그 의왕시가 이제 지난해에 그 시승격 삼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그 중부권의 그 중견 도시로서 이제 기반을 마련할 때인데요. 어, 의왕시가 백운밸리나 장안지구나 고천 자, 고천 그 공공택지 개발 등으로 인해서 그 이천이십삼 년까지 열아홉 개 지역 단지가 생기고요. 또 내손, 오전, 부곡 이렇게 해서 주택 정비 사업으로 열한 개 구역의 그, 어, 주택 정비 사업으로 예, 그 단지가 조성이 되면 앞으로 한 삼십 개 지역에 한 이만 구천여 세대가, 이만 구천여 세대가 이제 조성이 됩니다. 그러면 의왕시 인구가 어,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이십만이 훌쩍 넘거든요.
네.
그러면 중견도시로서의 그 한층 더 그 경쟁력 갖춘 도시를, 어, 만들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사업들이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예, 우리 시에서는, 의회에서는 더욱 그 감시와 견제를 해야 되겠죠.
네. 지금 말씀하신 그런 그 재개발이나 재건축 사업 외에도 이천이십 년에 보면은 뭐 야구장 조성이나 뭐 문화회관 건립 뭐 이런 대형 사업들이 좀 예정이 많이 돼 있더라고요.
네. 네, 네.
시의회에서는 좀 어떻게 대비를 하고 계시는지요?
어, 말씀하신 대로 대규모 사업이 의왕시의 뭐 지도를 바꾼다고 얘기할 정도로 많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네.
아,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그 삼십 개 지역의 신규 택지 개발로 인해서 그 주택수가 늘어나고 또 의왕시의 숙원 사업 중인 하나 전철이 그 월곶 판교선과 그 인덕원 동탄 복선 전철이 이천이십오 년과 이십육 년에 연속해서 이제 그 개통을 하면서 의왕시는 이제 교통의 요충지로 이제 인구 유입이 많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런 그 늘어나는 인구 유입에 따라서 어, 민원의 편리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그 시청사 증축과 또 문화예술 향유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한 뭐 시민, 어, 회관 건립이라든가 또 생활체육 저변 확대를 위해서 야구장 건립이라든가 이런 그 주택 복지 수요를 해소하기 위해서 대규모 정비 사업이 필요하다고 보죠. 근데 문제는 이것들이 다 예산입니다.
맞아요.
예, 의왕시의 총 예산이 오천사백억입니다.
네.
거기에 십 퍼센트 가용 예산을 쓸 수 있다고 하면 일 년에 한 오백억 정도밖에는 사용을 못한다고 보는데, 이 예산을 가지고 이 많은 사업을 어떻게 할지와 또 예산이 또 충분히 그 확보가 되더라도 과연 이 사업, 이 사업들이 시민들에게 얼마만큼 유용한 사업인지에 대한 거는 전문가들을 통해서 검증을 받고 그리고 시민들과 소통하면서 시민을 위한 소, 그 시설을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하죠. 이런 부분들을 시의회에서는, 어, 시에서 추진하는 사업들에 대해서 그 시민들에게 그 정말 필요한 사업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그 간시, 감시 견제를 출, 충분히 할 것이고, 또 예산 문제에 대해서도 시와 충분히 논의해서 그 제대로 잘 쓰일 수 있는 역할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사실 뭐 우리 예- 의왕시가 이렇게 예산 여건이 뭐 좋은 도시는 또 아니기 때문에 우리 의회에서 또 그런 역할도 또 많이 해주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예.
네, 그리고 이제 의왕시는 이제 계속 얘기를 하고 있지만 지금 이 개발로 인해서 뭐 굉장히 빠른 이제 변화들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도시잖아요.
네. 네.
뭐 방금 말씀하신 교통 여건의 어떤 개선도 필요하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좀 그 변화에 따른 그런 이제 조치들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예. 음.
앞으로 좀 의왕 시민들을 위해서 올 한 해는 좀 어떻게 활동하실 계획이신지요?
아, 최고의 정치는 시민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시민들의 꿈과 희망이 그 여물어 갈 수 있도록 우리 칠 대 의원들이 모두 기본을 원칙으로 해서 그, 아, 노력할 것이고 또 협치와 소통, 협력, 견제를 통해서 의왕시 발전을 위해서 더욱 노력해야 하겠죠. 그죠?
네.
아, 올해 또 도시개발로 인해서 이제 문제점이 그 여러 가지로 나오는데 이것을 위해서, 어, 저희 의회에서는 집행부가 그 추진하고 있는 사업들을 사업 단계에서부터 좀 철저히 검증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이 문제는 그 도시가 커지면서 에스오씨 사업이 그 충분히 갖춰졌는지에 대한 검증이 가장 필요할 것 같습니다. 주민 편의시설이, 어, 제대로 됐는지 불편함은 없는지에 대한 것들을 더, 어, 세심하게 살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의왕시에서 가장 이제 이슈가 되고 있는 그 수도권 광역 급행철도 지티엑스라고 하죠.
네. 네네.
이 부분을 우리 시민들이 강력히 요구하고 있습니다. 국토부에서 그 당초에 그 지티엑스 C 노선을 의정부에서 금정까지로 계획하고 있다가 이천십팔 년도에 그 양주와 수원으로 이제 그 확대 변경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비 타당성 조사가 완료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의왕역에 정차하는 것은 아직 그 이 답변을 저희가 못 받았습니다.
네.
검토가 이루어졌는지에 대한.
음, 네네.
그래서 우리 의왕역은 그 일 호선에 정차를 하고 있고, 어, 의왕역 주변에, 어, 그 첨단 철도 연구시설이 밀집되어 있고 전국 유일의 철도 특구 지역입니다.
네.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또한 그 부곡 지역의 장안지구나 뭐 부곡 그 저기 월암지구, 초평지구의 개발로 인해서 인구 유입이 많아짐으로써 이 그 지티엑스 C 노선의 정차는 절실히 필요한 그 우리 의왕시의 큰 과제입니다. 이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협치를 통해서 저희가 올해 타당성 조사를 용역을 좀 하고, 어, 이 부분에, 어, 그 시민들의 의견과 함께 그 지티엑스 C 노선 유치를 위해서, 어, 더욱 노력할 것으로, 예, 노력하겠습니다.
네. 올해는 그러니까 좀 우리 지티엑스 C 노선을 의왕역에 유치하는데 우리 의왕시의회도 좀 많은 좀 역량을 좀 집중을 하시겠다.
네. 네, 네.
이제 이런 말씀으로 좀 저희가 이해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예.
지금 의왕역에서 이렇게 서울이나 이렇게 나가기가 좀 불편한 상황인가요?
어, 서울 쪽으로 나가는 게 굉장히 어렵죠. 그, 어, 일본, 일반 대중교통도 없었고 한데, 요번에 이제 장안지구 개발을 통해서 어, 지역 입주민들이 생기면 이 지역에 인구 유입이 되면서 그 우리 광역버스가 생기고요. 그래서 어, 점점 늘어나는 인구 대비해서 교통시설이 가장 필요하다는 게 그 주민들의 강력한 요구입니다. 예.
그래서 그런 그 이십, 인구 이십만 시대를 좀 대비해서 우리 지티엑스도 꼭 좀 의왕역에 위치됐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으로 좀 저희가 이해를 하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네, 네. 예.
어, 또 우리 오- 올해는 의왕시에서 또 의미 있는 행사가 또 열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바로 이제 그 경기 정원문화 박람회잖아요. 좀 이렇게 뭐 우리 시장님께서도 굉장히 좀 관심 많이 갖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준비는 지금 좀 어떻게 되고 있는지요?
네. 어, 저희 시에서는 얼마 전에 그 시민 정원사라는 그 프로그램을 열어서 어, 시민들을 정원사로 그, 그 교육을 해서 자격증을 수여했습니다. 이것은 어, 우리가 의왕시에서 하는 정원 박람회에 이 시민들이 직접, 직접 참여해서 어, 그 의왕시만의 특색 있는 그런 그 정원을 만들고 또 의왕시만, 의왕시에서 볼 수 있는 어떤 추억의 랜드마크 이런 것들을 만들어 가고자 하는 노력인 것 같습니다. 어, 의왕시의 어, 그 정원 박람회를 통해 의왕시의 그, 어, 자연 녹지가 많은 의왕시를 더 많이 알리고 더 많이 홍보되는 기회가 됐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우리 티브로드 시청자 여러분들과 우리 그, 어, 우리 의왕 시민들의 각별한 관심으로 어, 올 시월에 부곡동에 어, 위치한 레솔레 파크의 정원 박람회에 많이들 관심 가지시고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뭐 경기 정원문화박람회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제 규모가 크다고 제가 들어서 우리 뭐 왕송호수를 정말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예. 네, 예.
네, 좀 그렇게 좀 잘 이 행사가 좀 치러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 의왕 시민들의 어떤 그 민의를 대변하기 위해서 뭐 매일같이 이렇게 열심히 뛰고 계시는데요. 음. 평소 이제 우리 시민들과의 소통은 좀 어떻게 하고 계시는지요?
어, 이제 의장이다 보니까 사실 이제 업무가 굉장히 많아지죠. 전에 의원으로 있을 때는 제가 만나고 싶은 사람을 언제든지 가서 약속해서 만날 수 있었는데요.
음.
사실은 시간적으로 좀 넉넉하지 못해서, 어, 그 찾아오시는 분을 주로 해서 만나고 있고요. 어, 젊은 층에서는 에스엔에스로 소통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어, 민원을 통해서 그 지역의 여러 가지 현안 문제들도 함께 고민을 하고요. 또, 어, 팔 대 의회에 들어서 저희가 간담회라든가 토론회라든가 이런 것들을 많이 열었어요. 간담회 같은 경우에는 한 이십 회 이상으로 해서 시민들 단체와 함께 그 시민들이 고민하고 의회에 바라는 내용들을 많이 듣고 있기 때문에 에, 그런 간담회나 또 토론회를 통해서 어, 시민들을 많이 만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그런 간담회나 이제 토론회 같은 것들을 통해서 이제 시민들의 의견을 모으시고 그것이 이제 또 좋은 정책으로 이어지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런 역할도 앞으로도 계속 잘 부탁드리겠고요.
네, 네, 네.
의장님, 끝으로 우리 의왕 시민과 우리 티브로드 시청자들에게 또 경자년 새해 덕담도 좀 해주시고요.
네.
마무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전반기 의장으로 소임이 사 개월 남았습니다. 이 년 동안 의회의 어, 어, 대표자로서 어, 시민들과 소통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앞으로 남은 이 년도 어, 시의원으로서 어, 시의회 어, 그 시민들과 함께하는 어, 시의원으로 더욱 노력할 것을 여러분들에게 약속하고 초심을 잃지 않는 어, 의원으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아, 지난해 우리 의회에 관심 보여주신 여러분들 성원 덕분에 아, 의회가 정말 아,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앞으로도 남은 기간 더욱 열심히 하겠으며 아, 새해에도 여러분들의 관심과 응원으로 아, 우리 의왕시 의회가 의왕시의 발전을 더욱 함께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의장님 이렇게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네.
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발병한 지 한 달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불안한 상황이지만 위생수칙을 잘 지켜 나와 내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파워 인터뷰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